방제 좀 갖고. <clears throat> 자, 방제 초특가. 자, 오늘 잠깐, 샤프리카로 변신할게. 자, 샤프리카 알지? 샤프리카? 샤프리카로 변신할게요. 나 샤프리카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아, 제가 오늘 컴퓨터를 하나 사왔어. 컴퓨터를 하나 샀는데, 이거 컴퓨터가 너무 싸게 파는 거야. 너무 싸게 팔아가지고, 확 마음에 들더라고. 그래서 오늘 열이 형이 컴퓨터를 사왔습니다. 자, 가격을 맞춰봐. 자, 가격을 맞춰봐. 자, CPU. 자, CPU i7 2600. 자, 메모리 램, 삼성, 삼성 8기가 삼성. 그 다음에 하드가 500기가인가? 하드가 500기가 맞을까? 500기가. 그 다음에 그래픽 카드는 조금 아쉬웠어. 자, 그래픽은 GTX. 자, GTX 560, 560. 자, 그 다음 또 뭐 있지? 그 다음 또 뭐 있지? 하나 더 있었는데. 이거 말고 또 뭐 있어야 되지? 잠깐만, 내 옆에 컴퓨터 있거든. 갖고 올게. 자, 이 컴퓨터인데, 아, 파워는 그냥 파워는 500. 뭐 파워는 요즘 다 500이야. 파워는 500, 500와트. 또 뭐 있지? 메인보드, SSD는 없어. 그런 거 없어. 중요한 거는 이거는 저기, CPU하고 램이 좋은 거라는 거야. CPU하고 램이. 자, 이 컴퓨터, 자, 이 컴퓨터 얼마일 것 같아? 자, 이 컴퓨터 얼마일 것 같아? <clears throat> 560이면 오버워치까지는 다 돌아가요. 그리고 560이면 이제 그래픽 카드는 솔직히 약간 업그레이드가 필요해. 자, 이 컴퓨터 얼마일 것 같아? 자, 여러분 시세를 모르는구나. 자, 시세를 몰라. 자, 중고나라 가서 시세를 보여줄게. 자, 중고나라를 시세를 모르는구나. 자, i7 2600. 자, 이 사람은 그래픽카드 제외하고 25만원에 구해봅니다. 25만원에 안 판다는 얘기지. 자, 아, 이거는 저기 뭐야. 본체 없고 요것만 해서 18만원, 18만원. 아, 이거 2세대 맞는데 이게 성능이 좋아. 자, 이 사람 40만원. 자, 이 사람은 40만원인데 SSD, 그래픽카드는 더 꽂았고, 이거는 똑같네. 일단 40만원. 요건 35만원 정도 하는 편이네. 자, 그 다음에 구합니다. 아, 이것도 CPU만 있고. 자, 보자. 670이네, 670. 55만원. 자, 이거는 2600에 8기가, 아, 이거 SSD네. 자, 55만원, 55만원. 자, 55만원. 어쨌든 저는 이거를 좀 싸게 샀어. 이거를 저는 33만원에 샀어요. 33만원. 자, 오늘 이거 제가 33만원에 사왔습니다. 그래서 케이스 보여주면, 케이스. 아, 케이스 보이나? 겁나, 나름 깨끗해서 깜짝 놀랐어. 나름 깨끗해. 잘 안 보이죠? 아, 이거 성능을 같이 보여주면 좋은데. 자. 아, 굉장히 좋아. 여러분, 내가 컴퓨터, 전공이 컴퓨터 공학이잖아. 그래서. 아, 이 정도 컴퓨터면 겁나 좋은 겁니다. 그리고 지금, i7 2600의 성능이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까봐, IX2600 성능 하나 보여줄게. 아니, 안 사도 돼. 뭐, 비난해도 상관없어요. 여러분, 비난 상관없고. 이거 진짜 싼 거야. 자, 이거 성능을 보여줄게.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자, CPU 벤치마킹 점수를 보면, 자, iX, i7 2600 보시면, 8200점이죠. 8200점. 8200, 요즘 나오는 i5가 얼마? 요즘 나오는 i5가 얼마지? i5가 요즘 나오는 게 i7으로 비교해볼까? 요즘 나오는 i7이 뭐죠? 6700 정도 되네. 6700은 너무 고사양인데? 4790? 4790은 언제 나온 거지? i5 스카이레이크로 한번 볼까? 그래, i5 스카이레이크로 볼게. i5 스카이레이크보다는 비슷할까 모르겠다. 6600 스카이레이크 6600 볼게요. 자, 스카이레이크 6600. 6600이 7600이잖아. 7600. 자, 7600이잖아. 그쵸? 7600. 6500이 25만원이라고?
그 i7 또 뭐 있지? 요즘 나오는 i7은 몇 점이죠? i7 중에 제일 후진 게 몇인지 모르겠다. 요즘 나오는 거 중에. 6700? 6700이 몇 점이지? 겁나 비싸네. 이거 CPU만 33만원이네. SSD 요즘 55,000원 아니야? 아, 5만원짜리도 있겠다. 삼성 거는 55,000원이고. 자, 6600하고 비교해볼까? 저거? i7 6700. 6700 엄청 비쌀 것 같은데. i7 최신형은 항상 비싸. 이거는 <gasps> 많이 넘네. 와, 대박. 많이 넘어. 9,900이네요. 9,900. i5 6600 27만원이야? 본체만? 본체만? 왜 삼성 SSD 비추하지? SSD 지금 전체에서 업계 1위 아니면 삼성 1위 아니야? SSD 삼성이 1위 아닌가 지금? 인텔 1위인가? 삼성이 2위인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삼성이 1위네. 삼성이 지금 보시면 SSD market share 1위네, 1위. 다 삼성이네. 삼성이 망이란 얘기는 <clears throat> 뭐 일부 제품 하나가 망일 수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닌 것 같고. 자, 어쨌든 여러분, 제가 봤을 때 뭐 이 정도 컴퓨터가 33만 원이면 제 생각에는 굉장히 싼 것 같아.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이제 방송용 컴퓨터로 쓸 거야. 그 i5하고 i7의 차이는 i5는 한 가지 게임만 하면은 한 가지만 할 때는 i5가 좋은데 이제 뭘 여러 가지 뭐 저처럼 게임하고 방송하고 아니면 방송 두 군데를 돌릴 때는 i7 이제 thread가 8개이기 때문에 훨씬 좋습니다. 그 i5는 thread가 4개밖에 없어. 그래서 어쨌든 이 정도 컴퓨터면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싼 거죠. i7 컴퓨터는 원래 되게 비싸. 자, 그래서 요거는 SSD 바꾸면 좋은데 그럼.